자, 반갑습니다. 쎈님입니다. 자, 금일 월요일도 시장은 하락 마감했습니다. 예. 어, 중동 전쟁 관련해서 지수가 하락을 했고요. 외국인들의 매수세에 따라서 예, 상승을 하고 하락하는 그런 장입니다. 아, 지금은 뭐 어떤 종목을 사도 예, 크게 뭐 먹기는 힘들어요. 예, 뭐 잘 가는 테마주도 없습니다. 주도주가 없어요. 예, 없습니다. 그래서 뭐 엘에스 네트워크스, 예, 예, 요런 친구들, 예, 요렇게, 요런 놈들이 이제 힘이 들어왔습니다. 엘에스 네트워크스가. 요런 애들 이제 뭐 베트남에 이제 해저 케이블, 예, 뭐 사업을 추진한다라고 하면서 이제 엘에스 네트워크스와 엘에스 이제 전선아시아 요런 것들이 좀 힘이 좀 들어온 모습인데, 요런 친구들은 뭐 지금 흐름을 좀 봐야 되겠죠. 봐야 되겠고, 어, 요런 것들은 언제 사야 되냐? 예, 구독, 좋아요, 알림 해두시면, 예, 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제 전쟁 관련주밖에 없어요. 지금은. 예, 전쟁 관련주밖에 없습니다. 오늘 빅텍, 뭐 미래생명자원, 한국석유, 대성에너지, 지에스이, 흥구석유 요런 친구들 잘 갔습니다. 맞죠? 잘 갔습니다. 자, 제가 이거 지난주 목요일날, 지난주 목요일날 여러분들에게 여기서 사야 된다라고, 예, 요 카카오톡 리딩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어, 저의 의견을 말씀을 드리는 방이 있습니다. 예, 이 빅텍 말씀드렸고요. 예, 빅텍 말씀드렸는데 말씀드리고 바로 십칠 퍼센트 상승하고 또 오늘까지 가지고 계신 분들 분명히 계시더라고요. 왜? 이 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가지고 가도 된다라는 거죠. 오늘도 십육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것도 언제 사야 됩니까? 이거 언제 사야 됩니까? 내일은 만약에 내일은 내일은 또 이거 여기서 바로 또 급등 줄 겁니다. 단일가도 강하게 끝났네요. 이 왜냐하면 오후에, 오후에 장중에 이런 어떤 하락이 나왔죠. 삼 분 차트입니다. 예, 이집트와 이스라엘이 휴전을 들어간다라는 어떤 기사가 나왔어요. 예, 기사가 나왔습니다. 예, 이스라엘이 아니다라고 했죠. 예, 그래서, 어, 흘렀다가 다시 붙어있는 종목도 있지만 아니다라는 보도가 나오면서 다시 상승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내일은 이렇게 또 오르겠죠. 예, 그래서 이 친구는요, 예, 만약에 내일 올라서 추가적으로 상승하지 않고 그 다음날 밀린다라고 했을 때, 밀린다라고 했을 때는 저점 매수 또 해야 됩니다. 이거. 예, 이거 저점 매수 또 해야 또 급등할 때 여러분들 돈 벌 수 있습니다. 예, 자리 말씀드렸고요. 미래생명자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자리에서 말씀드렸어요. 잘 가다가 꺾였습니다. 예, 기사 나오면서 꺾였고요.
이 친구 제가 사보자라고 말씀드리고 이십팔 퍼센트 상승했고, 그리고 또 십칠 퍼센트 오늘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 친구도요. 이 친구도 단일가가 좋았기 때문에 내일 바로 장가 시작과 함께 또 상승을 줄 겁니다. 자, 그리고 밀린다라고 했을 때 지지하는 자리에서는 또 사야 됩니다. 예. 저점 매수, 고점 매도가 가능한 빅텍과 미래생명자원, 그리고 한국석유. 한국석유도 내일 장 초반과 동시에 바로 단기 상승 줄 거고요. 요 자리를 지지해 준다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밑으로 내려오면 또 사야 됩니다. 예, 또 사야 됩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 사람이 얼마나 많이 죽었는데 바로 하루아침에 뭐 바이든이 넘어온다고 해서 휴전이 되고 이런 건 아닙니다, 지금. 예. 자, 대성에너지 상한가 갔어요. 자, 대성에너지 보세요. 제가 이 자리에서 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자, 오늘 갭 띄워서 바로 상한가 갔고요. 삼 분 차트 보면 휴전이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밀리다가 다시 상한가 붙었습니다. 예, 세력, 엄청난 힘의 세력이 들어왔다라는 거 여러분들 보시면 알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 친구가 아직까지는 상승할 자리가 남아있다. 내일 만약에 밀린다라고 했을 때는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해야 된다. 예, 추가적으로 밀려도 추가 매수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지에스이, 지에스이, 자 보세요. 지에스이도 요 자리에서 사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자, 보세요. 이십이 퍼센트 상승했고 요 친구 이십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이 친구들 내일은, 내일은 밀릴 수 있습니다. 예, 내일은 밀릴 수 있어요. 예, 내일 밀릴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상승했다가 밀릴 수 있습니다. 밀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요런 자리를 지지하는지를 봐야 되고요. 이 자리까지 이탈을 한다면 볼밴 상단까지도 봐야 되고요. 더 밀린다면 오일선 지지하는지도 봐야 됩니다. 예. 또 사면 됩니다. 예, 그러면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 또 나옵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흥구석유입니다. 흥구석유. 흥구석유도 여기서 사자고 제가 방송을 드렸는데 양봉 두 개 딱 떴죠. 그 바로 상한가 가버리고 지금 계속 상승하고 있는데 이 친구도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사 일 동안에 강력한 힘이 들어왔는데 한 번에 이렇게 꺾이겠습니까? 절대 아니라는 얘기죠. 내일 이 자리를 지지해 주는지 봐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꼬리를 지지해 주는지 봐야 됩니다. 저점에서, 저점에서 만약에 또 산다라고 했을 때는, 또 산다라고 했을 때는 밀리면 저가에서 한번 사보십시오. 예, 단일가에서 뭐 플러스 오 퍼센트 상승시켜서 상한가 마감을 시켰는데 엄청납니다. 엄청납니다. 지금은 이거 에너지 관련주, 전쟁 관련주, 그리고 이 무기 이거밖에 없습니다. 지금 살게, 살게 이거밖에 없습니다. 자, 푸른 기술. 자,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요 자리 이탈하면 사지 마라 라고 했습니다. 오늘 강하게 밀렸습니다. 맞죠? 그럼 안 사야 되지. 맞죠? 자, 포시에스 제가 뭐라고 했죠? 요 자리 지지하면 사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갭을 띄워서 출발했거든. 한 오 퍼센트 상승했어요. 예, 시작과 동시에. 그리고 이거는 십오 퍼센트 상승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수익을 챙긴 어떤 종목이고, 큐라티스 이거 오일선 지지하면서 어, 양봉 지지하면 한번 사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양봉을 만약에 띄운다면은 여러분들 한번 매수 참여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한번 급등을 줄 때 이런 어떤 고점을 돌파하는지 여러분들께서 한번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얼라인드 이런 친구들도요. 얼라인드 이런 친구들도 만약에 내일 이 꼬리를 지지해 준다라고 한다면 이거 사야 됩니다. 그럼 또 단기 급등 줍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예, 폴라리스오피스 이 친구 오일선 위에서 양봉 지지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한번 사보면 이런 어떤 상승을 줄 겁니다. 그러면 수익을 챙기면 되겠죠. 예, 폴라리스세원 이런 친구들은 오늘 바로 예, 이 친구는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마감을 했네요. 자, 이런 친구 여기 또 지지하면 또 사도 됩니다. 예, 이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저점 매수 고점 매도 가능한 어떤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은 전쟁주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예, 내일 뭐 장이 좋을 수도 있고 미국 장이 좋았다고 하더라도 우리나라에서 또 외국의 매수세가 또 빠지게 되면 외국인의 포지션에 따라, 예, 포지션에 따라, 예, 우리 지수가 움직임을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서야 뭐 외국인들 그리고 불법 공매도에 대한 것들이 언론에 나오고 있는데 과연 이번 일로 알았을까요? 아니면 원래 알고 있었을까요? 예전부터. 그걸 묻고 싶네요. 예. 똑바로 합시다. 예, 똑바로 합시다. 예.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